안녕하세요. 다육과제라 땡순이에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저희는 밤에 비가 조금 왔더라고요, 이쪽에는. 근데 이번 주 주말 지나서 월요일부터 날씨가 엄청 추워요. 그래서 오늘 영상분부터는 저희가 다음 주 지나서 그 다음 주에 발송 예정이에요. 영하 11도, 12도, 13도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일주일 내내. 그래서 다음 주에는 땡순이네는 택배 발송이 없어요. 굳이 보내달라고 꼭 그날 받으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문자를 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포장을 겹겹겹겹겹겹이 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면 보내긴 하는데, 그 안전상에 만약에 요청을 하셔가지고 가는데 안전상의 문제는 저희가 책임질 수가 없어요. 얼어버리는 거에 대해서 왜 굳이 그 추울 때 보내달라 해. 안 받으셔야 돼. <laughs> 자, 오늘 예쁜 꽃들 눈으로 보시고요. 해가 쨍하게 지금부터 나니까 예쁘긴 하네요, 꽃이. 얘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꽃이에요. 그 흔한 아이기도 하고 고전이기도 하지만 되게 꽃이 하늘하늘, 뭐라 그래야 되지? 종이꽃 같은 느낌? 종이꽃 같은 느낌. 하이필즈 아트렉타예요. 아, 이제 얘는 꽃만 봐도 이름도 외워 그냥. <laughs> 요 분홍색 얘는 아니에요. 너 어디 있는 앤데 여기 와 있니? 아, 얘는 블랙맘바예요. 그리고 또 이쁜 꽃 누구 있을까? 이 제우스의 꽃이 너무 예쁜데 번식이 되게 힘들어요. 그죠? 그래서 값이 안 떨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저 땡순이도 열심히 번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 누구였니? 분홍색. 비엔나의 왈츠. 어저께까지만 해도 별로 안 예쁘더니 또 오늘 이렇게 많이 피니까 또 괜찮긴 하네. 비엔나의 왈츠예요. 요런 색이었네, 비엔나의 왈츠가. 저는 꽃 처음 봐요. 그리고 계속 계속 보여줘도 완전 예쁜 조울림. 진짜 꽃볼 크고 오래가요. 이 K제라들 중에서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조울림이에요. 조울림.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누구였어 너? 근데 어딨니? 에릭 스타 판타지. 진짜 꽃 예쁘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에릭 스타 판타지 아마 오늘 바구니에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너 누구니? 에릭 영원한 키스. 아, 얘도 이쁘긴 하네요. 어머, 얘도 꽃이 예쁘긴 하다. 그리고 너는 마지판. 너는 마지판. 그냥 봐도 알아 이제. 너무 예뻐 마지판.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레이디 윈터. 레이디 윈터 꽃이요. 되게 사랑스러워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하고 딱 구분이 돼서 좋은 것 같아. 왜 그 예거서스 보레, 아스트리드 막 이런 애들 거의 비슷하잖아요. 근데 눈에 딱 들어오게 예쁜 아이들. 너 특이하다. 그래서 보면은 역시나 다른 아이들. 그리고 레이디스 카프리스.
점점 점점 많이 피고 있는 이사도라 덩컨. 진짜 예쁘게 피기 시작해요, 이제. 제가 처음에 첫 꽃대를 잘라줬어요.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그래서 잘라주고 났더니 조금 더 잘 피는 것 같아요, 나머지 아이들이. 그리고 얘 누구였지? 너 누구였지? 아, 심포에시아. 벌러덩 했어, 얘도 그새. 벌러덩 하긴 했는데 나머지 꽃들이 같이 피면 또 예쁘더라고요. 같이 다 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거서스 파레이. 단연 색깔이 독보적으로 예쁘지요. 예거서스 파레이. 그 보레하고 또 다른 느낌이에요. 보레보다는 더 진한 느낌? 얘가 보레거든요. 햇빛에 반사돼서 그죠? 그리고 얘가 파레이. 파레이가 훨씬 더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디저트 모찌. 정말 꽃 잘 보여주는 아이인 것 같아요. 디저트 모찌예요, 얘도. 꽃볼 크고 꽃 진짜 잘 보여주고. 그리고 데니스. 데니스는 알사탕에서 멈추고 그냥 말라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죠? 자, 1번부터 6번까지 5만원, 7번부터 10번까지 7만원. 오늘도 똑같네요. 저 오늘 영상분부터는 다음 주에 발송 못 드려요. 참고하세요. 빨리 받아보고 싶어도 아이들이 위험하게 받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안전하게 발송하겠습니다. 자, 1번. 1번 프로렌시아, 귀족 부인, 아마레티, 다나에. 심 프로렌시아 꽃 진짜 예뻐요. 프로렌시아예요. 맞지? 프로렌시아. <laughs> 프로렌시아. 심 프로렌시아 꽃은 빨간색이에요. 뭐라 그래야 되지? 프로렌시아가 정말 꽃이 예쁘더라고. 심 레이디스 카프리스인데 빨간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꽃 보여드리는데 빨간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귀족 부인. 저는 귀족 부인 꽃 색깔 너무 좋아해요. 아우, 햇빛 때문에 이렇게 찍어야 돼. 귀족 부인 꽃 색깔이 되게 투톤으로 되게 예쁘게 나오는 아이지요. 그 파스텔 물감으로 색칠해 놓은 것 같은 느낌? 수채화 물감으로 색칠해 놓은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아마레티. 우리 아마레티는 뭐 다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겠지만 바구니에 구성에 넣었어요. 다나에도 마찬가지예요. 다나의 꽃이 되게 오래 가요. 완전 예쁘지요? 이렇게 해서 1번이었어요. 2번 사랑의 와인, 여름의 숨결, 타마지판, 파리지앵. 막 잡음도 들어와, 그지? <laughs> 사랑의 와인. 사랑의 와인 꽃은요, 여기 있어요. 내가 따로 꽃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 너무 예쁘게 펴 있어서 사랑의 와인이에요. 요 위에 가운데 지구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그 다음에 이파리의 웨이브도 너무 예쁘지요. 사랑의 와인이에요. 사이즈 예쁘지요. 그리고 꼭 가지고 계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 이파리 요렇게 화상 흔적 있어요. 이거 화상이에요. 병 아니고. <laughs> 저희 식물등 밑에서 화상을 좀 입은 아이들이에요. 이거 어차피 밑으로 하엽질 아이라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순 나오죠. 예쁘게. 여름의 숨결 꽃이요. 꽃볼이 진짜 크고 예뻐요. 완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축구공만 하진 않아도 <laughs> 축구공 너무 커. 뭐라 그래야 되나? 애들 공, 요만한 공처럼 꽃이 피는데 진짜 예뻐. 거의 한 15cm 지름? 그 정도 사이즈로 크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쁜 꽃이에요. 그리고 마지판. 제가 아까 마지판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판, 마지판, 마지판. 요 아이가 마지판이에요. 정말 하늘하늘 핑크핑크 예쁘지요. 마지판 꽃이에요. 따로 꽃 첨부하는 것보다 있으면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훨씬 좋더라고. 왜냐면 펴있는 그 자체를 그대로 볼 수 있어서. 그리고 파리지앵. 파리지앵 흰 꽃 아닌데. 파리지앵 꽃도 흰색에 가까운 꽃이긴 해요. 핑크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해. 어떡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2번이었어요. 그리고 3번. 송 오브콜초바 아이브이 다프네 유그르센카 안차차. 송 오브콜초바가요, 되게 예쁜데 얘네가 좀 외송종도 아닌데 되게 마디게 크더라고요. 저희가 똑같이 식물등 밑에서 키워보는데 유난히 더 더디게 마디게 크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그 대신 조금 더 짱짱하게 크는 것 같긴 해요. 송 오브콜초바는요, 제가 얘를 고민하다가 넣었어. 왜냐면 혼자서 아기 때부터 쌍두로 나눠져가지고 순지르기란 것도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은 쌍두예요 지금. 생장점이 어디서부터 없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쌍두로 혼자서 커요. 이렇게 쌍두로 크고 있어요. 그래서 이파리가, 너 왜 이렇게 이파리가 많니? 그리고 봤더니 이렇게 쌍두로 크고 있더라고요. 송 오브콜초바는요, 장미형으로 로지형으로 피는데 빨간색이라기보다는 보랏빛이 더 강한 그런 아이. 되게 예뻐요, 색깔. 그리고 아이브이 다프네. 저는 다프네나 귀족부인 같은 색감의 아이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붓으로 터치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색깔이에요. 물감으로 이렇게 붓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안차차. 저기 우리 꽃 있는 <laughs> 휴지 쓰레기통 보이네. 안차차. 안차차도 지금 제가 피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딨지? 갖다 놨는데? 여기 어디 갖다 놨는데 없어졌나?
안차차는 이파리만 봐도 안차차인지 금방 알아요. 뭐 금방 아는데 못 찾겠어. 없네요. 아, 안차차 여기 있어. 안차차예요. 예쁘지요? 정말 정말 전형적인 핑크. 예뻐요. 넌 벌레니? 나 먼지였구나. 안차차예요. 지금 아직 꽃송아리가 몇 개 안 돼서 그런데 쟤도 안차차도 꽃 봉오리가 엄청 크게 피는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아니네. 유그루센카 안 했네. 유그루센카. 유그루센카는 보라색빛 나는 꽃이에요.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3번이었어요. 그리고 4번. 타 와일드엔젤, 가을의 키스, 룩솔라나, 안차차. 룩솔라나 꽃은 지고 없나 봐요. 지고 없네. 룩솔라나 꽃이 있었거든요. 잘라버렸나? 지고 없나? 지금 현재는 지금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와일드 엔젤 사이즈 엄청 좋아요. 그죠? 타 와일드 엔젤. 분홍색 여름의 숨결하고 비슷하게 피는 아이지요. 그리고 가을의 키스. 햇빛에 자꾸 이쪽으로 이렇게 와야 돼. 가을의 키스도 자리 잘 잡고 가네요. 그리고 룩솔라나. 룩솔라나 꽃이 없나 봐. 있었는데. 아, 룩솔라나 꽃 저기 있다. 요 아이가 룩솔라나예요. 얘도 꽃이 화경이 되게 크지요. 꽃 하나의 화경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룩솔라나 꽃이에요. 꽃 볼도 좋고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안차차. 일어서서 해야 되려나 봐. 해를 등지고 해야 되려나 봐. 오전에 오랜만에 오전에 찍었더니. 요렇게 해서 4번이었어요. 그리고 5번. 5번은 다비드의 별, 갈리나 울라노바, 비잔티움, 꾸비돈. 갈리나 울라노바 사이즈 좋지요. 갈리나 울라노바 꽃이 되게 예뻐요. 실물은 더 예뻐요. 제가 사진 첨부 옆에 했는데요. 사진 첨부한 거보다 훨씬 더 크고 예뻐요. 그리고 다비드의 별. ESS 다비드의 별. 요즘 ESS 막 정말 뜨지요. 그리고 비잔티움. 비잔티움은 꼭 가지시라고 하고 싶어요. 저렴하지만 정말 가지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그나마도 여기 사이사이 시들은 아이들 솎아낸 사이즈예요. 정말 제 손바닥을 다 가리는데도 보세요. 이렇게 크게 잘 펴준 아이예요. 정말 커요. 그 아이들 얼굴만 할 거예요. 엄청 크거든요. 제 손 엄청 크거든요. 다 가려. 요게 비잔티움이에요. 꽃 색깔도 예쁘고 순둥순둥 잘 피워주는 아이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꾸비돈. 꾸비돈도 하얀 꽃일 거예요 아마. 꾸비돈도 사이즈가 되게 좋네요. 목대 올라온 거 보시고 옆에 꽃대 떨어진 자국이에요. 그 옆에 보면은 이런 자국들이 있어서 삽수를 땄나 봐요 이러시는데 저희가 삽수 따지 않아요.
딸 수가 없어. 아가들 뿌리 내려서 가는데 딸 수가 없지. 요거는 꽃대 흔적이에요. 요렇게 해서 5번이었어요. 그리고 6번. 6번은 타에더 마리상탈 예거서스 보레 고딕. 타에더. 타에더 입장수 많지요. 타에더. 타에더 꽃이 흰색이었던 것 같아. 약간 노란빛 나는 레몬빛 나는 흰색이었던 것 같아. 제 기억으로 그래요. 그리고 마리상탈. 마리상탈은 꽃 못 봤어요. <laughs> 번식하기 바빠서 꽃 볼 새가 없어. 와서 우리 집에 와가지고 열심히 번식해가지고 자르기 바빠. 사이즈 조금 올라왔다 싶으면 잘라서. 왜냐면 그래야 우리 꽃님들한테 내가 공급하잖아. 우리가 꽃 보고 앉아있으면 우리 꽃님들은 한참 기다렸다 유행 지난 다음에 받아야 돼. <laughs> 자, 마리샹탈이었어요. 그리고 예거서스 보레. 보레도 제가 보여드릴게. 보레꽃인데요. 지금 얘 지고 있거든요. 근데 꽃볼이 어찌나 크고 예쁜지 못 자르겠어. 그리고 지는 모습도 그닥 나쁘지 않아. 요 아이는 약간 변형이 왔어. 꽃대에서 꽃대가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피는 거예요. 꽃봉오리가 있었는데 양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꽃봉오리가 나와서 여기 새로 피기 시작한 아이 있네요. 예쁘지요? 꽃 색깔도 예쁘고 꽃볼도 좋고. 저 아이가 보레예요. 보레 맞나? <laughs> 아, 나 의심가. 어떡하지? 들어볼게. 아, 보레 맞아요. 보레예요, 보레. 예거서스 보레였어요. 그리고 고딕. 고딕은 고디카라고도 하고 고딕이라고도 하지요. 보라색 꽃인데요. 뒷잎장이 하얗고 안에 잎장이 보랏빛이 나는 꽃이에요. 그러니까 투톤으로 나오니까는 색깔이 그 겹겹이 펴졌을 때 그 흰 줄이 선명하게 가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6번이었어요. 그 다음 7, 8, 9, 10번은 7만원 바구니예요. 7만원 바구니예요. 7번 봄수채화 유지스 율렌카 UV 레드벨로어 예거서스 8A. 봄수채화는요. 그 뽀롱마미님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 봄수채화 그 지난번에 제가 다른 타 사이트에서 올려가지고 10만원에 팔았던 아이예요. 봄수채화. 근데 요즘 조금 떨어졌지요. 봄수채화예요. 꽃 사진 없어요. 그리고 유지스 율렌카. 유지스 율렌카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얘네가 약간 조날틱이에요. 조날틱이어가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 조날계 애들은 이렇게 솔베이그처럼 무늬가 선명한 게 조날이지요. 그리고 이파리가 길쭉길쭉한 게 조날틱이지요. 조날틱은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면 돼요. 개량돼서 하이브리드로 만들어진, 꽃이 더 잘 피게 만들어진 아이들이지요. 그리고 UV 레드벨루어 사이즈 좋지요.
이파리를 제가 하나 자를까 했는데 하나 자르면 또 바보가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럼 두 개 자를까 그랬더니 두 개 자르면 사이즈가 너무 <laughs> 작아질 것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그냥 안 자르고 가요. 이대로 그냥 광엽성 잘하게 크면 좋을 것 같아요. 이파리 아직 커가지고 멀쩡하니까 옆에 삽수들 달고 좀 커진 다음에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예거서스 파레이 꽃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파레이 꽃 훨씬 진하죠. 예거서스 보레보다는 좀 색깔이 더 진한 빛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호불호가 있어요. 좀 연하고 부드러운 투톤의 색깔 원하시는 분들은 예거서스 보레가 예쁘다 하시고, 또 저는 조금 더 강렬한 게 좋아서 파레이가 또 색깔이 예쁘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분갈이 문의 계속 오시는데 분갈이는요 지금 하시면 안 돼요. 저희 거 받으셔갖고 저희 것뿐이 아니라 무조건 내 집에 들어와서는 바로 분갈이 하시지 말고 광순화 시키세요. 광순화 시킨 다음에 저는 한 2주 이상, 한 달 이상 좀 강추해요. 그리고 지금 추운데 굳이 분갈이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셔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 연질분이 싫어가지고 슬립분이나 토분으로 옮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집에서 키우시니까 그럴 수 있긴 한데 아이들이 일단 내 집에 내 광량이랑 내 환경이랑 내 온도랑 맞춰져서 익숙해진 다음에 분갈이를 하는 걸 권하고요. 그리고 어차피 봄 분갈이 구정 세고 나서부터 봄 분갈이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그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받자마자 애들 막 택배로 와서 실뿌리 흔들리고 다치고 했는데 굳이 지금 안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7번 봄 수채화 바구니였어요. 그리고 8번 에릭 스타판타지 판나 에프로시니아 유지 가을의 키스 아이브이 솔베이그. 판나 에프로시니아. 요 아이는 제가 <laughs> 지난번에도 한번 팔기는 했는데 잘 안 나와. 그래가지고 뒀다가 모주로 쓸까 하다가 우리 꽃님들 바구니에 넣어드리자 그러고서 사이즈 있길래 꺼내왔어요. 그리고 에릭 판타스티, 아니 에릭 스타 판타지, 에릭 스타 판타지 이파리 하나 이렇게 꼬불꼬불했어요. 얘가 속잎에서 나올 때 못 나오고 이렇게 쪼글쪼글해졌더라고요. 어차피 그거 삽수 달아가지고 크고 있으니까 잘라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에릭 스타 판타지, 에릭 스타 판타지 꽃 제가 또 보여드릴까? 너무 예뻐. 나 자랑하고 싶어. 진짜 웨이브가 끝내주지요. 레이스가 완전 출렁출렁 너무 예뻐요. 이제 이쪽으로 왔더니 핑크빛 물이 들기 시작했어. 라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쵸? 라인에 핑크색으로 물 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가을의 키스.
가을의 키스예요. 그 다음 솔베이그. 솔베이그 흔하지만 제일 예쁜 아이죠. 사실은 겹겹이 그 안에 레이스가 쪼글쪼글한 게 너무 예쁜 아이 중에 하나지요. 사진 첨부했어요. 요렇게 8번이었어요. 그리고 9번. 아싸, 9번은 에릭이 두 개나 들어갔어. <laughs> 자, 에릭 뮬란, 에릭 사쿠라 수프레, 몰타 진주웨딩, 물병자리의 별. 에릭 사쿠라 수프레예요. 처음에 저는 얘 번식하면서도 에릭인지 몰랐어. 사쿠라 수프레, 사쿠라 수프레 일본 애야 그랬거든요. 근데 에릭이더라고요. 꽃 못 봤어요. 그리고 에릭 뮬란. 뮬란도 사이즈가 좋으네요. 넌 누구니? 물병자리의 별. 물병자리의 별은 원래 이렇게 이파리가 좀 길쭉길쭉하지요. 꽃 진짜 예뻐요. 제가 말씀드렸는데 물병자리의 별, 여름의 숨결, 안차차, 레오나 갤럭시 필수예요. 러시아 키우실 거면 걔네들 먼저 키워보셔야 돼. 그 다음에 몰타 진주웨딩. 그래, 몰타 진주웨딩도 들어가야 되는구나. <laughs> 자, 요렇게 해서 9번이었어요. 그리고 10번. 10번 ESS 게이샤, 모나 베르사유, 유지 실크로드, 레오나 갤럭시. 레오나 갤럭시 여기 있네. <laughs> 여기 모나 베르사유. 그리고 모나 베르사유 제가 꽃을 못 봤어요. 그리고 ESS 게이샤. ESS 게이샤 어저께 그저께 누가 찾으셨는데. <laughs> 저희가 찾다가 못 찾으면 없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뜬금없이 또 찾아서 나온다니까. 아, 그분한테 너무 죄송하네. 어저께 물어보셨거든. 못 찾았었어요. 우리 언니 어디서 찾았을까? 자, 실크로드, 유지 실크로드예요. 그리고 레오나 갤럭시. 레오나 갤럭시는 지금 저희 모주 봄에 그 어마무시하게 컸던 모주들이요. 올 여름 지나고 나서도 되게 멀쩡했는데 제가 계속 아이들이 사이즈가 크니까 삽목을 하다 보니까는 꽃을 못 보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ESS 게이샤 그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 이 바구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날들 추워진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미끄러워서 어머님들도 많이 보시니까 넘어지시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추울 때는 웅크려서 근육들이 다 수축돼 있어서 많이 다치시더라고요. 안전사고 없으시고 차량 가지고 움직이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한 주 동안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춥지만 우리 꽃들 보면서 실내에서 예쁜 겨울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